안녕하세요. 크레TV입니다. 저번에 정체모를 애벌레 발견편 소개해줬던 애벌레가 드디어 성충이 됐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성충의 정체를 공개합니다. 자, 정답은 두구두구 얘입니다. 이 등얼룩 풍뎅이 보이시나요? 얘였습니다.
어... 한
보통 사람들이 연노랑 풍뎅이랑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
보여주세요 이제.
자, 네, 알겠습니다.
등 얼룩 풍뎅이.
등장입니다.
어머, 너무 조그만데요? 애벌레 때 더 큰 것 같은데?
죽은 척을 이렇게 잘합니다.
우와, 진짜 죽은 것 같아요. 죽은 거 아니에요? 아니, 혼자 너무 잘 걸어 다니는데요? 진짜 등 얼룩, 등에 얼룩이 보여요.
자, 보세요. 여기 살짝 보이나요?
네, 네, 보여요. 아이, 귀여워.
풍뎅이의 먹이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럼 그 사이에는 뭐, 뭐 줄 거예요, 우리는?
일단 곤충제리부터 줄 겁니다.
아하.
보통 풍뎅이들은 거의 곤충제리 많이.
풍뎅이면은 날 수도 있죠.
근데 제가 애벌레 껍질 보여드릴게요. 애벌레 껍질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첫 번째 애벌레 껍질은 이겁니다.
아니, 애벌레 껍질이 이렇게 컸어요?
보이시나요? 그리고 이게 얼굴 부분으로 추정되는데
이렇게 컸는데 저렇게 조그만한 아이가 나온다.
이게 얼굴로 추정돼요. 아까 세 조각이었던 것 같아. 오늘 영상은 여기가 끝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